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 최유라입니다. 살다 보면 몸보다 마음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의욕이 사라지고 아무리 쉬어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별일 없어도 가슴 한쪽이 무거운 날이 있죠. 이럴 때 우리는 흔히 번아웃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일과 생활의 압박으로 스트레스 많은 중년층 직장인에게 익숙한 말이었다면 요즘은 이십, 삼십 대는 물론이고 입시가 끝난 고등학생들 사이에서도 이 번아웃을 호소하는 일이 드물지 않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는 현상에 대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구조적인 피로를 보여주는 신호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지칠까? 앞으로 뭘 해야 할지 알면서도 왜 이렇게 무기력할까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이야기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 만나는 안 박사의 뇌건강 마음건강 이야기, 오늘은 마음의 과로, 번아웃에 대해 살펴봅니다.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디오 상담실은 오늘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번아웃을 포함한 마음 건강과 관련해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 들어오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댓글도 열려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랄게요.
라디오 상담실. 어렵게만 느껴졌던 법률, 의학, 경제, 노무 등 여러 분야를 전문가가 쉽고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바로 전화 주십시오. 유튜브 순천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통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청취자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로 진행됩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박사님, 요즘 이십, 삼십 대 사이에서 이 번아웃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더라고요. 이 번아웃은 의학적으로 보면 어떤 상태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네, 번아웃은 이천십구 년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의하기를 어, 직무와 관련한 일상적이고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소진 상태이다.
아하.
라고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의했죠.
네. 그런데 흔히 번아웃과 우울증을 비슷하게 느껴서 헷갈리기도 하는데 이 둘은 어떻게 다르고 또 어떻게 겹칠 수 있나요?
네. 번아웃하고 우울증은 매우 비슷하면서도 어, 중요한 다른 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 번아웃은 아직은 정식 질병은 아니고 직업이나 직무에 관련한 증후군, 컨디션 이렇게 봐야 맞고요.
음흠.
우울증은 직무, 직종, 직업과 상관없이 누구한테도 생길 수 있는 체질적, 생물학적인 또는 심리적인 정신질환입니다. 그래서 번아웃이 깊어지면 우울증이 되는 건 쉽지만 우울증과 번아웃이 같은 컨디션이다, 이건 아닙니다.
음흠. 그렇군요.
음.
흔히 이 번아웃은 직장인에게 자주 생기는 걸로 생각하기 쉬운데 요즘은 이 대학생이나 취업 준비생도 번아웃을 겪을 수 있다고요?
그렇죠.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은 직무 관련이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직무라는 걸 이제 확대해 보면 직장인, 직업인만 직무가 아니죠. 사장님도 <laughs> 직무가 있고, 어, 회사원도 지, 어, 직무가 있고, 그 다음에 간병인도 직무가 있고, 간호사도 직무가 있고, 아이를 돌보는 할머니나 엄마들도 직무가 있고, 또 공부를 하는 학생도 직무가 있고, 또 더 확대시키면 학생의 직무가 공부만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과의 관계도 있고, 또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도 있잖아요.
음흠. 네.
그래서 그 사람이 처한 모든 환경과 연관된 어떤 과제, 어, 또는 어, 뭐 이루어야 될 어떤 숙제, 단계, 발달의 어떤 목표 이런 것과도 다 연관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흠. 어허. 특히 요즘 대학생이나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보면 공부에다가 아르바이트도 하고 대외 활동에 뭐 인턴까지 정말 바쁘게 살아가잖아요. 이렇게 해야 할 일이 너무 많다 보니까 번아웃에 빠졌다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번아웃은 어떤 역할의 과잉 문제로 봐야 할까요?
어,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봐야죠. 역할, 역할 수행해야 될 과제가 많다. 역할의 과잉. 그다음에 또 수-, 수행해야 될 직무의 시간의 양이 너무 많다. 이런 것도 있고, 또 직무와 관련한 상황과 관련한 주변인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또 많이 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역할 자체의 과잉도 문제지만 역할의 적절한 시간 배분의 문제도 있고, 또 그 역할을 수행하는 데서 관계 맺을 수밖에 없는 주변인들과의 상호적인 스트레스, 그런 것도 충분히 원인이 될 수 있죠.
아하. 네. 게다가 요즘은 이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번아웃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특히 청소년들이 겪는 이 번아웃은 단순한 피로 그 이상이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청소년의 번아웃. 특히 요즘 진료실에서 보면 이 고등학생들한테서 많이 바-, 그 관찰이 되는데, 첫 번째 원인은 공부죠.
어허. 음.
예, 학생들이 가장 그 중요시하고 생각하고 있는 과제 직무가 공부니까 학습에서 오는 부담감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은데 대표적인 증상은 피로 호소입니다.
그쵸.
피로 호소. 피로를 호소하고 피로가 회복되지 않는다는 호소를 많이 하고 그와 연관해서 공부를 하고 싶은 의욕은 있으나 주의 집중력이나 기억력, 사고력이 그전 같지 않고 우리 코로나 때 뭐 brain fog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네.
그것처럼 그 전에 그 가-, 자신이 학습적으로 가지고 있던 능력 발휘가 잘 안 된다. 이 호소가 가장 많고 증상은 비슷한데 어, 본인이 가장, 어, 생활상에서 스트레스로 느끼고 있는 게 친구 관계에서 오는 부담감 또는 부모한테서 받는 부담감 또는 선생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부담감을 원인으로 지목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그러고 보면 요즘 세대는 입시부터 뭐 학점, 자격증, 또 스펙 쌓기, 취업 준비까지 끊임없이 무언가를 증명해야 하는 그런 환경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의 성과 중심의 문화가 번아웃을 더 쉽고 빠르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은데요. 어떠세요?
음, 그렇죠. 매우 중요한 포인트죠. 어, 속해 있는 조직 사회에서 지향하고 있는 문화의 특성, 그게 그 구성원들한테 스트레스로 작용하냐, 지지적인 응원으로 작용하냐, 이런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겠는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대표적으로 구십칠 년도 아이엠에프 사건, 아이엠에프 사태 후, 후에 어, 직장 환경 내에서 성과주의, 경쟁주의 이런 게 훨씬 더 심화된 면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근로자 관련해서 사건 사고가 있을 때마다 이야기가 되고 있지만 아직도 더 많이 발전시키고 개선시켜야 됩니다.
그렇죠. 이 번아웃 상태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자기 자신을 자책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왜 그런 건가요?
아, 우리가 너무 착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laughs> 남 탓보다는 우리 탓을 많이 하는 게 우리 환자분들한테서 많이 보여지는데 자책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이게 번아웃의 발생이 우리가 살다 보면, 일을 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어떤 현상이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걸 느꼈을 때 재빨리 인지하고 인정하면서 개선시키려고 해야 되는데, 아, 내가 부족한 탓이다. 나는 왜 이렇게 못났나.
음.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실패하나. 이런 쪽으로 인지가 돌아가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우울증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우리가 너무 착해서 그렇군요. 네, 그럼 이 번아웃은 어떤 상황에서 잘 발생하나요? 뭐 성격이나 환경 또 생활 패턴과도 관련이 있을까요?
매우 연관이 많다고 생각됩니다. 앞에서 이제 성과주의적인 사회 환경, 직장 환경 이야기했는데 그거 바탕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한다고 생각되고요. 개인적으로는 성격적인, 어, 완벽주의, 어, 또 강박적인 성격, 지나친 책임감, 그 다음에 또 남한테 이렇게 요만큼도 신세지고 싶어 하지 않는 마음, 피해주고 싶어 하지 않는 마음, 동료들의 수고까지 내가 다 희생해서 떠맡고 싶은 마음, 이런 것들이 직장인들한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오는 스트레스들도 상당히 많고요.
네.
그 다음에 생활 패턴 면에서는 열심히 일하기 위해서는 잘 쉬고 회복을 잘 해줘야 되는데 열심히 일만 하고 잘 쉬고 잘 회복하는 노력을 잘 안 해요.
아하.
그래가지고 오는 문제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렇다면 이 번아웃을 방치하면 어떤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아, 일단은 직무 능력이 너무 떨어지죠.
음.
어, 직장인은 생산성, 학생들은 공부나 학업 성적, 또 전업주부나 어, 간호사 간병인들은 환자들이 피해보고 아이들이 피해보고 가족들, 가족들 간의 불화도 생기게 되고 어, 그 악영향이 또 본인의 심리적인 상태에 영향을 끼치게 되면 또 배우자나 동료들한테도 피해가 가게 되고 어, 심한 경우 본인의 삶의 질도 떨어지게 되고 우울증도 발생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번아웃 단계에서 인지하고 적절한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흠. 네. 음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번아웃인데 이 번아웃이라는 걸 모를 수가 있잖아요. 스스로 진단할 수 있는 신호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이제 현상적으로는 모르는 분이 아주 많습니다. 이 번아웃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어, 시민들이 스스로 인식하는 비율에 대한 조사를 한 연구를 찾아보니까 그걸 인식하는 화, 그 시민들이 십오 퍼센트도 안 된다.
어허.
번아웃을 겪고 있으면서 자신이 번아웃이라고 느끼는, 인지하는 사람들이 십오 퍼센트도 안 된다. 뭐, 반대로 번아웃을 겪고 있으면서도 팔십오 퍼센트의 시민들은 자신이 번아웃이라는 생각을 못한다. 이 이야기를 하는 연구 논문들이 있더라고요.
음흠.
그래서 물론 동의합니다.
네.
이, 어, 철저한 연구였으니까 동의하는데 심리학적으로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부정하는 거.
아하.
어, 머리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아니고 싶은 거.
아하.
이런 문제들이 환자분들한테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부정하고 회피하기보다는 문제를 인정하고 개선하기 위한 합리적인 노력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렇겠군요. 번아웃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만큼 무엇보다 인지하고 또 개선하려는 스스로의 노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음의 과로 번아웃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담은 필요한데 법원이나 병원은 멀게 느껴지고 전문가들 만나기는 어려우셨나요? 라디오 상담실은 법률부터 의학, 경제, 노무 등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함께 쉽고 친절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방법이요? 전화 한 통이면 가능합니다. 지금 방송에 나가고 있는 주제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순천전화 칠오공 칠천 번, 칠오삼 구구일일, 칠오삼 구구이이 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직접 참여가 가능한 청취자와 가까운 방송. 여기는 케이비에스 순천방송국 라디오 상담실입니다.
라디오 상담실, 오늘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님과 함께 번아웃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성입니다. 예전엔 사소한 일에도 잘 웃고 친구들을 만나면 말도 많았는데 요즘은 누가 기쁜 얘기를 해도 별 느낌이 없고 혼자 있으면 자꾸 멍하니 누워만 있게 돼요. 대화도 피하게 되고 감정 표현도 줄고 사람들이 요즘 너 좀 달라졌다 하는 말을 자주 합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하는데 속으로는 점점 아무 감정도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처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계속되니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혼자 참고 넘겨도 되는 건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건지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십 대 후반의 여성분이고요. 중요한 포인트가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예전에 내가 아닙니다. 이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음흠. 네.
그리고 그 변화를 나만 느끼는 게 아니라 이제 가까운 주변 분들도 다 느끼고 있습니다.
음흠.
아무래도 번아웃이나 우울증이 찾아온 것 같죠.
아하.
근데 하나 조언을 드리자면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휴식 재충전을 어, 가족이나 친구들하고 함께 할 때 잘 되는, 잘 되는 걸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또 어떤 사람은 혼자서 조용한 독서를 하거나, 어, 차분한 산책을 하거나 뭐 티타임을 갖거나 이러시면서 휴식과 재충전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음흠.
또 어떤 분은 활발한 스포츠 활동을 하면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해결을 위한 어떤 노력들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다. 이거 매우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게 좋다더라 무조건 따라하실 필요는 없고, 어, 전문가를 만나서 어떤 방향으로, 어, 노력하는 게 나한테 맞는지 함께 상의하고 현재의 경과가 정신과적으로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또는 만성피로증후군 상태까지 와 있는지 아니면 번아웃 시작 단계인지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흠. 음흠. 네. 다음 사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삼십 대 초반 남성입니다. 요즘 이유 없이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조이거나 별일도 아닌데 깜짝 놀라는 일이 자꾸 생깁니다. 잠도 자주 깨고 감정도 왔다 갔다 해서 사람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됐어요. 주변에선 요즘 다 번아웃이라길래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찾아보니 불안장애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점점 겁도 나고 병원에 가야 하나 혼자 계속 망설이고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지금 제대로 대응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네. 사실 이 일일구 그 선생님들이나 대원분들이나 또는 뭐 심장내과 선생님들한테 저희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laughs> 예. 공황장애 환자분들도 이거 심장병 아닌가 하고 한밤중에 응급실 많이 가시고 공황장애 환자분들이 저 죽어요 하면서 심장내과 선생님한테 호소해가지고 뭐 심혈관 촬영하고 아 죽을 병 아닙니다 이렇게 판정받고 저희들한테 다시 오시는데 어, 굉장히 무섭고 힘들죠.
음흠. 네.
왜 그러냐면 특히 번아웃 환자분들은 평상시에 굉장히 액티브하게 열심히 살던 사람들입니다.
그쵸. 음흠.
자기 직무에 있어서도 대부분 엘리트인 경우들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몸에서 나타나는 이상 신호, 신체적, 어, 심리적으로 느끼는 이상 신호, 인지적으로 느끼는 이상 신호에 대해서 굉장히 당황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분도 번아웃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정신과 전문의 선생님을 만나서 상의하시면 좋은 해결 방법 찾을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박사님, 이 정신과 진료 현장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번어, 번아웃 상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나요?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네. 많이 힘들어하는 번아웃 환자분들은 정말 불안장애, 공황장애, 우울증하고 잘 구분이 안 됩니다.
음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분의 과거의 기능 수준이 어땠나, 그다음에 이번 이런 어, 에피소드가 직무에 연관된 어떤 스트레스 요인하고 상관이 있는가. 아까 직무의 양, 직무의 시간, 그다음에 직무와 연관된 동료나 거래처 또는 가족이나 친지 문제 이런 거 이야기했잖아요.
음흠. 네.
그런 것들이 직접적인 작용을 했는가, 아니면 그런 것들 없이 느닷없이 발생하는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한 자세한 탐색이 번아웃이냐 아니면 정신질환이냐 이 차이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
아하. 그렇다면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도 궁금한데요. 이 상담이나 치료를 고려할 만큼 번아웃이 만약 심한 경우라면 어떤 접근이나 치료 방법이 효과적일까요?
일단 적절히 쉬어주고 적절히 회복하는 그런 어, 방법만, 노하우만 알고 계신다 하고, 그다음에 어, 번아웃이 올 것 같다는 초기 시그널에 대한 민감한 인지, 인정 이런 능력만 갖고 계시다면 병원까지 안 오셔도 되죠.
네. 요즘 뭐 어, 인터넷에서도 그렇고 사회적 뭐 지역사회 내에서도 다양한 활동들이 있잖아요. 심지어 우리 맨발 걷기가 최근에 굉장히 유행했었는데 맨발 걷기도 잘 이용하면 이 번아웃 예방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고 뭐 필라테스나 요가도 그렇고 그다음에 또 아주 간단하게는 혼자서 그 유튜브 뮤직에서 에이에스엠알 틀어놓고 이렇게 명상하고 휴식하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어, 그렇죠. 어. 아하. 네.
하지만 직무에 방해를 될 정도로 대인관계에 피해를 줄 정도의 상황이 되면 의학적인 어, 지원이 꼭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어, 기준을 잡아놓으시고 그 정도 상황까지 왔다고 판단되면 정신과 전문의를 만나는 게 좋습니다.
음흠. 그렇다면 약물 치료가 혹시 필요한 번아웃 상태도 있을까요? 아니면 대부분 이렇게 비약물적인 방식으로 접근하나요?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진료실에 내원한 번아웃 환자분들한테는 거의 대부분 필요합니다.
아하.
약물 치료가 필요 없는 단계는 그 전에 말씀드린 개인적인 지역사회적인 자원 내에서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늦으면 늦어질수록 약을 먹어야 될 수가 <laughs> 약을 먹어야 될 가능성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일찍 발견하고 일찍 개인적인 주변적인 자원을 활용해서 해결하면 너무 좋겠다.
음흠. 네. 예, 그렇다면 번아웃 상태에서 단순히 그냥 휴식을 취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요. 이렇게 회복의 핵심 무엇이라고 좀 봐야 할까요?
아, 이런 질문을 어떻게 와, 우리 작가님 좀 <laughs> 핵심을 잘 찌르는 것 같아요. 나 쉬어봤다 이거잖아요. 나 쉬어봤는데 그걸로 잘 안 된다.
음.
너희들한테 뭔가 다른 핵심적인 요소가 있냐? 어? 전문가들은 뭐가 다르냐? 이 질문인 것 같은데 있죠.
네.
있습니다.
어떤 건가요?
그냥 쉬는 거 절대 안 되고 다양한 방법으로 쉬어본다 해서 절대 안 되고 쉬운, 쉬는 양만 절대량을 늘린다 해서 절대 안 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고 이해하는 거죠.
아하.
내가 가진 약점, 내 주변의 강점, 내 주변의 어, 위험 요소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합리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회복으로 갈 수 있느냐 못 가느냐의 매우 핵심적인 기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흠. 자기 자신을 우선 잘 파악하고 제대로 아는 것.
제대로 아는 거, 네, 자원을 파악하고 내 자, 개인의 약점 강점을 진짜 인지하고 있는 거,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굉장히 핵심을 잘 짚어주셨네요. 나는 게을러 혹은 나는 의지가 약해 하는 이런 자책하는 마음이 흔히 들잖아요. 이런 마음은 아무래도 번아웃을 더 악화시키겠죠.
음, 정말 자존심 강하고 정말 정신력 강한 분들도 번아웃 상태가 이미 오게 되면 아, 자포자기, 어, 그 다음에 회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불안감, 그 다음에 이제껏 일궜던 내 성과들, 위치들을 상실할 것 같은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잘 빠지거든요.
음. 네.
그때 흔히 하는 실수가 자책이에요. 어, 너 때문이야.
아하.
너무 바보같이 왜 그랬어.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아픈 것도 나지만 결국 회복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그 주체도 내 자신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한 위로와 돌봄 없이는 회복 어렵습니다.
그쵸.
네.
이 해야 할 일들이 뭐 너무 많다 보니까 이 꼭 해야만 한다라는 그런 압박에서 벗어나는 게 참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의 기준을 낮추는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아, 이런 것도 진짜 이거 너무 어려운 질문 아닌가요? <laughs> 어, 우리는 항상 그런 압박 속에 있죠. 성취욕, 어, 어, 자녀를 잘 키우고 싶다.
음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싶다. 어, 좋은 개발을 해내고 싶다. 어, 잘 가르쳐내고 싶다. 치료도 성공시키고 싶다. 이런 압박에서 벗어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자연적으로 따라오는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하고 극복할 수 있느냐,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해보자면, 하... 우리 인생 자체가 시간이라는 큰 강물 위에 떠 있는 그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이미 지나간 과거는 돌이킬 수 없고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는 아직 알지 못하고, 그런다고 치면 지금 현재 떠 있는 이 시점, 이 포인트에 대해서 집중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집중도 과도하게 엉뚱하게 하지 않고 균형을 유지하면서 합리적인 집중을 할 때, 균형을 유지하면서 지금 현재에 대해서 합리적인 집중을 할 때 극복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음흠. 음흠. 아하.
과도한 압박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쩌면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지 말고 좀 내려놓는 게 필요하겠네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현재에 대한 초집중을 해라. 네, 이런 뜻이죠.
네. 특히 요즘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쏟아지는 그런 자기계발 콘텐츠를 보면서 남과 비교하게 되고 또 더 지치게 된다는 그런 청년들도 많더라고요. 이런 디지털 피로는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그러니까요. 음, 일론 머스크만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 유튜버들도 정말 보통 아닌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거 보면은 당연히 뒤처진 느낌, 상대적 박탈감 이런 거 느낄 것 같아요. 네.
음흠.
그게 이제 또 디지털 피로로 이어지는 요인이 될 수도 있고.
네.
디지털 피로라는 그 개념 자체는 어, 우리가 디지, 아이티 제품들의 모니터를 너무 오랫동안 볼 때 생기는 신체적 정신적 피로를 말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시간적인 활용 꼭 필요하죠. 아이티 어, 매체를 통한 어, 정보의 취득은 꼭 필요한데 그 사용 시간에 대한 적절한 설정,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그걸 해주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고, 어, 디지털적이지 않은 아날로그적인 신체활동, 생활활동을 좀 보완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아웃이 왔을 때 오히려 이 진로나 삶의 방향을 다시 고민하면서 또 회복의 기회로 삼기도 하는데 이럴 때 유익한 태도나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결국은 컨디션의 회복이 우선적인 거 아닐까요?
음흠.
올바른 판단이나 삶에 대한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어, 좋은 심신의 컨디션일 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회복한 후에 설정을 다시 하는 게 좋지, 힘든 상태일 때, 번아웃 상태일 때 중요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네, 우선 회복이 급선무다.
그렇죠.
아, 끝으로 마지막으로 내가 번아웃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좋은 선생님을 만나야죠. 어, 현명한 친구를 만나야죠.
음흠.
그래가지고 내 곧 뭐 불편을 털어놓고 조언을 듣고 결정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번아웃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번아웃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게 아니라 열심히 살아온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는 마음의 경고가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건 이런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나약하거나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라는 건데요. 지금 잠시 멈춰서 있는 그 마음도 충분히 지치고 또 애쓴 결과일 수 있으니까요. 오늘 방송 들으시면서 나도 그런 적 있는데 하고 떠오른 순간이 있으셨다면 지금 내 마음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뇌건강 전문 순천 웰빙의원 안주홍 박사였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디오 상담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